아, 풍뎅이. 야, 써, 써. 잠깐만, 뭐야. 아, 저거. 써, 그, 야, 끈, 끈, 끈. 잠깐만. 끈, 끈, 글러브 끈, 너. 글러브, 글러브. 아, 아, 신발끈까지 풀리네, 이거. 거리 잘 유지하고, 거리. 풀려갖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 나이스 좋다. 운동도 오래 했고. 연타에. 아, 들어온 카운터 볼 때려야지. 카바 위에. 아, 지금 뭐. 어, 어, 나이스. 많이. 어, 연타. 연타. 풍뎅이 연타. 공격을 꾀하는 설거미. 어, 편냐는 듯이. 네, 난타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어퍼. 써줬으면 좋겠네. 양쪽 다. 어? 아, 원투. 거기도 움직이면서 때려야 같이 가만히 있으면. 도종. 아, 그렇지. 아.